안녕하세요. 옥여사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근린건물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매물은 사거리 코너에 자리하고 있어서 가시성이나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입지가 장점입니다. 무엇보다 대로변 바로 인근 인주대로와 가까이 접하고 있어서 차량 접근이 편리한 곳입니다. 실제로 이 건물 앞을 지나가는 차량이나 사람들이 많다 보니 1층 상가들의 가시성이 아주 좋은데요. 이런 입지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큰 장점이 되겠죠. 구월동은 인천의 대표적인 중심 생활권입니다. 인천시청이 있는 행정중심지이기도 하고 생활 인프라도 정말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매물에서 반경 1km 내 거주 세대수가 약 28,000세대, 학교도 고르게 분포돼 있어서 초등학교 4곳, 중학교 1곳, 고등학교 1곳이 주변에 있고요. 자녀들 교육에도 좋은 입지입니다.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모래내 시장인데요. 이 재래시장이 매물에서 도보로 약 8분 거리에 있습니다. 모래내 시장은 인천 사람들에게 아주 잘 알려진 전통시장이고 다양한 먹거리나 생활용품, 신선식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서 현지 거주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생활 밀착형 시설입니다. 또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의료 인프라인데요. 가천대 길병원이 도보로 약 20분, 차량으로는 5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이 병원은 인천을 대표하는 종합병원인 거 다들 아시죠? 큰 병원이 가깝게 위치해 있으면 거주 만족도뿐만 아니라 상권 안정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교통 환경도 상당히 뛰어난데요. 매물에서 차량으로 약 8분 거리에 제2경인고속도로 남동 IC가 있습니다. 이 도로는 서울 경기 남부 지역과 바로 연결되는 핵심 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하고 차량 이용이 많은 사업장이라면 이 점이 큰 메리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앞으로의 미래 가치도 기대해 볼 만한 요소가 많습니다. 먼저 구월동 전체가 현재 재개발과 리모델링 바람이 불고 있는 지역이라는 점 주목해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특히 매물 인근에는 18,000세대 이상이 들어서는 대규모 재개발 구역이 예정돼 있어서 앞으로의 생활 인프라와 상권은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게다가 인천시청역에 GTX-B 노선이 들어올 예정인데요. 이 노선이 개통되면 인천에서 서울 여의도, 용산 마석까지 빠르게 연결됩니다. 그렇게 되면 구월동의 교통 접근성은 물론 부동산 가치 자체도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이제 이 매물의 구체적인 건물 구조와 임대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건물 대지 면적은 약 63평, 연면적은 약 157평 정도고요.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대는 전층 공실 없이 운영 중인데요. 지하 1층에는 교회가 입주해 있고요. 1층에는 카센터와 편의점이 들어와 있습니다. 2층은 사무실로 사용 중이고 3층과 4층은 현재 주인 세대가 사용 중입니다. 사거리 코너라는 입지 특성 덕분에 향후 리모델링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체크 부탁드려요.
지도 볼게요. 매물 위치고요. 인천 2호선 모래내시장역에서 도보 약 15분 거리고 두 정거장 거리에 GTX-B 노선 예정돼 있는 인천시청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2경인고속도로 이용할 수 있는 남동 IC가 차량 약 8분 정도 거리에 있고 모래내시장 길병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근에 롯데백화점 인천 버스터미널이 있고 매물 인근으로 18,000세대 대규모 인천 구월 2 공공주택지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내용 볼게요. 지목 대지, 대지면적 207.3제곱미터 약 62.7평, 용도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매물 대지 모양이고 사거리 코너에 잡혀 있습니다. 매물에 대해 정리해 놓은 내용은 한번 살펴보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구월동 중심상권의 사거리 코너 근린 건물, 현재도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미래 가치는 점점 더 좋아질 것으로 보이는 매물인데요. 좋은 매물 매수하실 수 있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옥여사에게 바로 연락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옥여사급매물이었습니다.